미루, 너 오늘도 참 진짜 못생겼다. 옷은 왜 또 그 모양이야? 너희들이 뭔 상관인데 내 옷에 대해 상관하지 말아줄래?
너희 근데 지각이다 가루. 지금 못 들어가면 다 죽는다.
응 아니야. 우리 엄마가 다음 달에 학원 끊어주신다고 했거든. 근데 너희들은 엄마가 허락 안 해줬지? 어? <laughs>
됐고 지금 하프 종소리가 울리고 있다 가루. 너희들 지각이라는 거 알려주는 거야 가루.
얘들아, 다들 빨리 들어와.
어?
어, 잠깐만. 이 문은 뭐지? 처음 보는 것 같은데.
안 돼 가루. 그 문을 열면 죽어.
응? 뭐라고? 어? 어? 계단이네? 이 계단 올라가면 우리 학원이 있는 건가? 일단 계속 올라가 보자. 계단 수도 참 많습니다. 운동 되겠습니다. 이제 고지가 코앞이야. 어이, 정상 도착. 근데 어?
어?
선생님, 죄송. 선생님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요? 아, 맞다!
얘들아, 내일은 학원 숙제 있단다. 안 하면 매 맞는 거야. 사랑해, 메로. 너희 오늘 다 처맞을 줄 알아?
선생님, 정말 죄송해요. 선생님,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. 아, 선생님. 어?